선거 여론조사는 선거에 관한 국민의 이해와 참여를 증진시키는 동시에 정당과 정치인의 선거 전략 수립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민주정치에 기여한다. 하지만 조사 과정에서 여론의 왜곡 또는 조작 가능성이 수반되어 역기능을 초래할 가능성도 적지 않다. 즉 여론조사는 표본 수와 방법, 질문 내용, 시기 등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 동일 시기, 동일 후보자군에 대한 조사임에도 크게 차이가 나는 여론조사들이 보도됨으로써 선거 여론조사에 대한 유권자의 불신은 여전하다. 한국에서 유권자는 선거 전 육 일부터 선거 당일까지 깜깜이 선거를 한다. 이 기간 동안 당선자를 예상할 수 있는 후보 지지도나 정당 지지도와 같은 선거 여론조사 결과를 접할 수 없기 때문이다. 선거 여론조사 공표 금지는 천구백구십사 년 공직선거법이 제정되면서 처음 도입됐다. 당시에는 대통령 선거의 경우 이십이 일 동안 제한했다가 이천오 년 공직선거법 개정을 통해 선거일 육 일 전으로 단축했다. 선거에서 여론조사의 결과는 대중매체를 통해 공표됐을 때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영향력을 가진다. 특별히 선거일 직전에만 금지 기간을 두는 이유는 시정 불가능한 부정확한 여론조사 결과 공표로 인한 공정성 훼손을 염두에 두기 때문이다. 그리고 승산이 있는 쪽으로 표가 쏠리는 bandwagon 효과나 열세 후보에게 동정표가 몰리는 언더독 현상을 예방하자는 차원에서 도입됐다. 밴드웨건 효과는 일명 편승 효과라고도 한다. 선거에서 자신의 표가 사표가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등으로 자신의 생각을 바꿔 우세한 후보에게 투표하는 경향을 말한다. 여론조사 수치가 높게 나오는 정치인은 유권자에게 당선 가능성이 큰 후보라는 인상을 심어주고 그 결과 실제로 당선 가능성이 커진다. 유권자의 지지를 실제로 많이 받아서 여론조사에서 높은 수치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론조사에서 나타나는 높은 수치가 거꾸로 실제 지지도를 끌어올리는 효과이다. 밴드웨건은 서부개척 시대의 운송수단으로 쓰이던 역마차다. 악단을 태운 차를 선두에 세우고 요란한 음악을 연주하면서 사람들을 모았다. 사람들은 금광이나 신천지가 있다는 말만 믿고 무작정 따라가는 경우가 많았다. 밴드웨건의 무리들이 다른 사람을 따라 이리저리 이동하는 것처럼 선거 여론조사에서도 지지도가 앞선 우세자한테 쏠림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이다. 자신의 주관이나 기호보다는 같은 또래의 친구나 모임 등에서 구매하는 것을 따라하거나 유명 스타가 나오는 광고를 보고 구매하는 행위 등을 밴드웨건 효과로 설명한다. 기업에서는 충동구매를 유도하는 마케팅 활동으로 정당이나 정치인들은 특정 유력 후보를 위한 선전용으로 활용하고 있다. 우리가 잘 아는 친구 따라 강남 간다. 그리고 몇 년 전 중고교생들의 노스페이스 패딩 열풍, 이천십칠 년 말에 평창 롱패딩 현상 등이 여기에 해당된다. 이와 반대로 언더독 효과는 일명 열세자 효과라고도 하는데 선거에서는 열세에 놓여있는 후보에 대한 동정심 등으로 인해 투표하는 경향을 말한다. 언더독은 투기견의 싸움에서 유래했는데 싸움만 붙으면 항상 패할 것이 예상되는 개와 같이 세력이 불리한 약자를 가리키는 말이다. 약자가 강자를 이겨주기를 바라는 심리로 대체로 젊은 세대일수록 잘 나타난다고 한다. 이천팔 년 미국 대선 때 힐러리 클린턴은 뉴햄프셔 경선을 하루 앞두고 한 여성 유권자와의 대화 도중에 눈물을 흘렸고 미디어는 힐러리의 눈물이라는 꼭지로 대서특필했다. 부동층 유권자들과 언론의 반응은 호의적이었다. 이에 각종 여론조사에서 버락 오바마에게 십에서 십삼 퍼센트 뒤처졌던 뉴햄프셔 경선에서 기적적인 역전을 이루었고 그녀의 눈물이 승리의 발판이 되었다. 밴드웨건 효과와 언더독 효과는 선거 때 여론조사의 결과 공표가 투표자, 그 중에서도 특히 부동표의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뒷받침하는 효과라고 할 수 있다. 이러한 여론조사 효과를 후보자 캠프에서는 선거 기간 중 전략적으로 이용한다. 그런데 밴드웨건 효과와 언더독 효과 중 어떤 효과가 더 강할까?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연구가 부족하여 특정 효과가 강하다고 할 수 없다. 다만 영향력 면에서 밴드웨건 효과를 보인 연구물이 더 많은 것은 사실이다. 이것을 통해 여론조사 결과 공표는 공정한 선거에 있어서 긍정적인 측면도 가지고 있지만 여러 부정적인 측면도 역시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다. 한편 일부 전문가들은 시대의 변화상을 반영해 여론조사 공표 금지 기간을 축소하거나 아예 폐지하는 방안을 검토할 때라는 주장을 한다. 주요 선진국 중 이러한 금지 규정을 두고 있는 나라는 프랑스, 이탈리아 정도다. 프랑스는 이틀 동안 금지 기간을 가지고 있다. 미국, 영국, 일본, 독일 등 대부분의 국가들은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여론조사 공표 기간에 제한을 두지 않고 있다. 유권자의 알 권리가 더욱 중요하다는 차원에서다. 유권자 입장에서는 선거에서 마지막 육 일의 상황 변화를 모른 채 투표해야 한다. 발표를 못할 뿐이지 조사는 할 수 있다. 결국 여론조사 결과를 유권자만 모르는 정보 단절 현상이 빚어지는 것이다.